많은 사람들이 이 쓰레기 같은 언론방송, 민노총에 장악된 언론방송에 속아서 우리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이상하게 생각할 때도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혹여 힘들다 하면은 옆에 있는 분이 힘들어 할까봐 우리는 힘들다 소리도 못했습니다. 우리보다는 639일째 감옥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을 생각하면은 울지도 못하고 힘들다 얘기도 못하고 집에 가서 그냥 엉엉 울었습니다. 그것이 서울역의 태극기 집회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다 이 주사파 정권, 좌파 독재 정권한테 속을 때 우리는 진실을 얘기하고 정의를 얘기했습니다. 모두가 거짓에 속고 불의에 속을 때 우리는 그 거짓과의 전쟁을 선언했고 불의와의 전쟁을 선언했습니다. 19개월 동안 우리가 옳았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박근혜 대통령을 내려놓자고 한 적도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그 자체가 자유민주주의였고 그분이 걸어왔던 그 길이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이었고 그분이 살아온 그 궤적이 우리 대한민국 여성의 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감옥에 두고 힘들다 말을 못한 겁니다. 오늘이 639일째 한마디 말씀하지 않고 투쟁을 하지만은 우리는 영하 11도가 되는 이 혹한에서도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영상 40도가 되는 혹서에서도 우리는 더 많이 모였어요. 왜? 이 태극기 집회가 힘을 빠져버리면은, 이 태극기 집회가 힘이 떨어지면은 좌파 독재 정권들한테 대한민국은 넘어가고 그 독재 정권들이 김정은과 같이 자유민주주의 침탈, 시장경제 침탈, 대한민국 침탈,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태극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침묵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이제는 정말로 애국 국민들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5천만 국민들이 떨쳐 일어나야 합니다. 주사파 정권 들어와서 19개월 만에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경제는 더 이상 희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소비는 소비대로, 투자는 투자대로, 생산은 생산대로, 정권은 정권대로, 수출은 수출대로, 일자리는 일자리대로 더 이상 이 문재인 정권, 무능하고 악질적인 좌파 정권한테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안보는 또 어떻습니까? 김정은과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저는 4월 27일 판문점 선언 발표하자마자 바로 그것은 무효라고 얘기했습니다. 김정은은 분명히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북핵 폐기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조선반도의 비핵화의 문제 전제조건은 미국의 핵을 없애는 것이라고 공공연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이 국민들을 바보로 알고 있는 주사파 정권들은 아직도 북핵 폐기의 거짓말 안보쇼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국민들이 가르쳐야 합니다. 이제 국민들이 저 오만하고 저 불순하고 저 좌파 공산주의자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국민이 만약에 손을 놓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배신하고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정말 깨끗한 대통령을 등 뒤에서 칼을 꽂은 자들이 옳았습니까? 그들이 어쩔 수 없이 탄핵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얘기하는 자들이 옳았습니까? 그들이 배신하면서 이 주사파 정권한테 정권을 갖다 바친 것이 옳았습니까? 그들이 스스로 살기 위해서 반문연대라는 이름으로 또다시 국민들을 속이고 거짓말하는 것이 옳았습니까?
아니야!
여러분, 이제는 정치인 몇 사람, 김무성이나 유승민이나 홍준표나 김성태 같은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이 정치하는 시대는 지난 겁니다. 대한민국의 체제가 무너지고 역사가 뒤바뀌고 대한민국이 다 망했는데 그 정치인 하나 누구도 책임지는 정치인이 없습니다. 그럴 때는 국민들이 가르쳐야 합니다. 국민들이 전면적으로 정치에 나서야 합니다. 국민들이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다시는 대한민국의 역사에, 대한민국의 체제에 배신하지 못하도록 국민들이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태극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태극기입니다. 태극기가 애국이고, 태극기가 대한민국이고, 태극기가 자유민주주의고, 태극기가 박근혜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누가 뭐라 하더라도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종북, 친북, 주사파 이 빨갱이들이 다시는 나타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만들어 놓은 북핵을 우리 시대에 끝장내고 우리 아들딸과 손자, 손녀한테는 핵이 없는 한반도를 물려주는 그러한 역사적 책무를 우리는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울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추운 영하에도 각자가 자생하면서 이 자리에 모인 겁니다. 건국 70년 이래에 보수 우파는 한 번도 아스팔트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아스팔트는 좌파 공산주의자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바꿔놨습니다. 이제 보수 우파 국민들이 아스팔트로 나왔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정의를 얘기하며 대한민국을 얘기하며 자유민주주의를 얘기하며 태극기를 들고 아스팔트로 나왔습니다. 그것이 대한애국당이고 그것이 애국 국민들입니다. 여러분, 태극기가 그겁니다. 함부로 태극기를 입에 담지 마십시오. 우리는 70년 동안 한 번도 하지 못한 이 정치의 혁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70년 동안 한 번도 하지 못한 태극기의 혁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그 더러운 입으로 함부로 태극기를 논할 그러한 태극기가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되는 그날부터 대한민국은 태극기 혁명이 시작된 겁니다. 우리의 태극기 혁명은 이 연방주의자 공산주의자들을 몰아내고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배신자들을 역사 심판하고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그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역사적 심판을 받게 하는 것이 바로 태극기입니다. 여러분, 2018년 한 해 동안 너무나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은 집에 돌아가시면은 저도 울겠습니다. 우리 실컷 울어봅시다. 우리가 한번 이 대한민국을 살려봅시다.
아니 나 이제
우리가 한번 가난한 대한민국을 살립시다. 우리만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면 우리가 되는 대한민국이 강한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셔야 합니다.
집어넣으라고.
애국국민 여러분, 태극기 집회는 그야말로 자생이고 자립이고 독립적인 집회입니다.
여기 말리지 말고 끌고 가라고. 얘 맞아 죽어 이 사람. 나중에 맞아 죽는다고. 여기 어떤 맞아 죽어 빨리 꺼져 이 새끼야.
우리는 집회를 위해서 돈을 걷지 않았습니다.
빨리 꺼져라.
우리는 스스로 다 태극기를 들고 일어난 애국 국민이요 의병들이요 대한민국을 구출하는 독립군입니다.
맞아 죽기 전에 빨리 꺼져.
우리 앞길에 그 누구도 우리 태극기 혁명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앞에 그 어떤 적이라도 우리는 이겨야 합니다. 그것이 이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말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갑시다. 이제 여러분만이 대한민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두려워 말고 두려워 말고 지켜나갑시다. 박근혜 대통령을 시정 날까지 우리는 앞으로 싸우고 우리에게는 사랑스러운 사람들이 있고 우리에게는 정말로 사랑스러운 우리 한 사람 희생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합니다. 아무리 악질적인 적들이 앞을 가로막더라도 우리는 결코 결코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존경스럽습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이고 여러분이 애국자입니다. 다시는 이 대한민국 땅에 주사파라는 얘기 나오지 않도록 이 썩어빠진 무능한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자! 김무성, 유승민과 같은 썩은 정치인들 정치 세습하겠다고 내각제 이원 집정부제 연방제 세력들하고 야합하겠다는 이 배신자들을 처단하자! 죄없는 대통령을 구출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역사적 사명입니다. 그것은 악과의 전쟁입니다. 대통령께서 많이 힘드시지만은 우리는 이 악과의 전쟁에서 결코 질 수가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그분을 지켜야 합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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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제 우리는 2019년을 봅니다. 2019년에는 여러분이 더 많은 애국 국민들을 모시고 와야 합니다. 그래야지 정치도 바꾸고 체제도 지키고 역사도 지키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태극기 혁명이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2019년이 우리 애국 동지들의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